쫀득. 아, 아, 잘 잤다. 아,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오늘도 몬스터 스쿨 컨텐츠 아주 재밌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오늘도 어떤 몬스터를 만들어 볼까? 네, 저번에 어, 이 뮤턴트 스켈레톤이 만들었다고. 음, 좋아. 뮤턴트 스켈레톤 오늘도 우리 저기 학교 연구실을 아주 어? 아주 한번 정복을 해보자고. 오늘 또 어떤 몬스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만 있다면은 뭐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랄까? 좋아. 빨리 가봐야겠구만, 학교로. 학교에 가서 오늘은 또 어떤 연구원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연구원님이 만든 연구물들을 어 한번 무찔러 보자고. 알겠지, 뮤턴트 스켈레톤? 음, 그래. 대답 잘하는군. 오케이, 가자. 학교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로 가서 운동장을, 여기 차, 차가 있나 없나 옆에 잘 보고 어, 무단횡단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학교를 거, 어, 거, 거실에 여기 어, 가로지르고, 자, 지하로 가면 연구원님이 짜잔하고 계시겠지? 연구원님! 뭐야? 아무도 없어?
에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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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어. 아, 뭐야, 꼬 연구원님 아니야 이거?
연구원이라 최고 박사님이라 불러라. 여기 옷 안 보여?
뭐야, 이 바, 이 무슨 옷이에요 이거?
이게 최고 박사한테만 주는 최고 박사 그 슈트야, 슈트.
에이, 무슨 소리야. 저한테 지, 지셨는데 맨날.
이번에는 내가 만든 연구가 뽑혀가지고 얼마 얼마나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지금 최고 박사 슈트까지 줬다고 지금 뭐 지금 뭐 너 같은 애랑 상대할 시간이 안 돼.
아이, 뭐 또. 아, 또 뭐 만들었다고 해. 기다려보세요. 아, 뮤턴트 일로 와봐. 잠깐 기다리고 있어. 뭐 만들었다고? 뭐 만들었는데요?
야, 일로 와봐.
뭔데? <gasps> 저기 뭐야? 이게 뭐야?
내가 끔, 끔찍한 혼종을 만들어냈지.
저 끔찍한 혼종 있잖아, 이 돼지거미? 뭐야 이게 완전 증오.
자, 자세히 설명해줄게.
예.
자, 거미와 돼지의 디엔에이를 조합하여 이렇게 돼지 거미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무엇이 추가됐느냐? 파워는 돼지만큼 센데 스피드는 거미만큼 빠르다.
엥? 돼지 약하지 않아요?
돼지 무게.
아, 에이, 그래도 제 뮤턴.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여기 돼지 거미가 존재하게 됐다.
예. 그래도 제 뮤턴트 스켈레톤한테 안 되죠. 응?
그 뮤턴트인가 뷰턴트인가 그, 그 뭐 말도 안 되는 걸로 자꾸 내 돼지 거미랑 비교하려고 그래? 기분 나쁘게. 하.
톡톡 치면 죽을 텐데 괜찮나? 아, 안 괜찮으실 텐데.
아니, 저 참고로 말하는데 저 싸움 붙이지 마.
예.
돼지거미 힘드니까 귀, 지금 귀찮아가지고 어? 투덜투덜대는 거 안 보여?
음, 안 보여요? 자! 뮤턴, 뮤턴트 스켈레톤 일로 와봐.
안 보여?
너의 힘을 한번 보여줘라.
쫄았네, 쫄았네. 안 오네.
뭐 어디 갔지? 왜 안 오지?
아,
어, 맞다. 오케이, 보여줘. 어, 그 강아지.
야, 어?
그래, 수고했고.
안돼! 뮤턴트 스켈레톤! 뭐야, 저 왜 이렇게 세? 그거 엄청 빠르네?
아, 난 그러면 저 최고 박사 학위식 받으러 갈게.
아, 잠깐 기다리세요.
그럼 안녕.
잠깐 기다리세요.
왜? 왜, 왜, 왜?
제가 몬스터 잡아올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리라고요.
아유, 아, 뭐 자꾸 귀찮게 이제 안 지금 가야 돼.
딱, 기, 딱 기다려.
안 돼, 안 돼.
딱 기다려.
나 지금 갈 거야.
아, 근데 좀만 기다려. 에이씨, 빨리 가. 몬스터 탑 빨리 가가지고. 아, 뮤턴트 스켈레톤 저렇게 어? 픽하고 죽을 줄이, 죽을 줄이야. 아, 큰일 났네. 아, 일단은 가서 몬스터 타워 가가지고, 아, 일 층 그 좀 새로운 어 몬스터가 있나 없나 몰라 봐야겠다. 어, 그래, 일단 가보자. 좋아, 일단 가보는겨. 어, 저번에 그 스켈레톤은 스켈레톤 잡다가 나왔으니까 이번에 삼 층이 뭐였더라? 엔더맨이었나? 일 층, 일 층 여기였나? 삼 층. 얘는 뭐고 쟤는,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얘는? 어? 어, 이런, 이런 뭐야? 죽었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엔더맨 핸드? 어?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어, 좋아, 엔더맨 핸드. 어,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이런 걸 얻었네? 어? 저 이거 이걸로 그러면은 뮤턴트 엔더맨을 만들어 봐야겠다. 좋아. 원래 엔더맨보다 훨씬 강한 뮤턴트 엔더맨을 만드는 거야. 자, 그리고 그 방어력을 좀 높여야겠다. 방어력을 높일, 높이려면은 음 방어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사신, 사신부터 잡고, 아, 사신 잡고, 방어력을 높이려면 사신 보조를 한 두 개 정도 더 놔야겠다. 오케이. 여기에 방어력을 높여주는 거, 주니까 저 사신 보조 하나랑, 자, 내려가는, 내려가면서 다시 하나 더 얻고, 또 올라가서 역시 공격력이 강하려면 해골기사의 검을 넣어줘야지. 저 해골기사의 검 넣어주고, 일로와 해골기사. 어, 그냥 어, 에이, 그냥 죽으란 말이야. 일로와. 해골기사 넣어주고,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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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오케이. 해골기사의 검 받아주고, 자, 한 칸 더 올라가서, 어? 한 칸 더 올라갔어. 어딨냐? 자, 이 로봇은 생략해주고, 자, 한 칸 더 올라가서 공룡, 공룡 잡아줘야지. 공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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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통수를 때려 지금? 일로와. 공룡 녀석. 좋아, 일로와. 공룡 녀석 발톱을 얻어줘, 얻어줘야겠죠. 공격력 및 방어력도 올려주기 때문에 발톱이 좋아요. 오케이. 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 일로 오게나. 톡톡톡톡톡톡. 아, 아프다. 아파 아파.
아, 오케이, 발톱 얻어줬고요. 자, 한층 더 올라와서 우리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갑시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서, 자, 여기로 가면 하나 더 올라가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야지. 다음 곳으로 넘어가서 작은 불룡을 잡아주죠. 일로와, 작은 불룡. 어, 너를 잡고 어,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겠어. 일로와, 작은 불룡. 구석으로 몰아주지. 어, 구석으로 몰으면 날, 몰면 날 못 때리겠지. 좋아. 이, 아파. 아, 아파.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좋구만. 일로와. 우후. 자, 불룡도 잡고 다시 내려가가지고 이거 사신의 보주만 하나 더 얻으면 되겠다. 좋아. 어, 빨리. 어어어어, 깜짝이야. 일로와. 자식. 응? 오케이. 불룡이 심장도 얻었고. 자, 올라가서 사신 보주 하나 얻은 다음에 그리고 만들어가면 되겠다. 과연 또 얼마나 강력한 몬스터가 나올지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어, 이 엔더맨, 어, 엔더맨 심장으로, 엔더맨 심장이 아니라 엔더맨 손으로 뮤턴트 엔더맨을 만드는 거지. 어, 좋아. 오케이, 사신 보주 두 개. 좋아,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러 가볼까 그럼. 음흠. 여기로 갔어. 자, 학교로 가겠구만. 한예찬 연구원 아주 조심하라고. 어, 꼬예유 연구원이구나. 꼬예유, 꼬예유 연구원 조심하라고. 내가 이 강력한 재료들로 어, 뭐 그 돼지거미를 없애줄 테니까 어, 아주 어, 피눈물이 나게 해줄 거야. 이거 얘네들로. 어, 내 강력한 어, 재료들로 정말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 거라고. 일로 가서 어, 더워라. 오늘 요즘 너무 더워 진짜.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더우니까요 요즘. 네, 더위 조심해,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가서 만들어야겠구만. 랄랄랄랄라, 랄랄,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이봐,
아, 자꾸 쇼 기다리라 그러고 언제 오는 거야? 나 갈 거야.
이봐, 좀만 기다리라고. 다 만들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뭐 자꾸 칸 만들었대.
아, 이거 다 쓴 걸 이거 다 안, 안 치워놨네. 아니, 한예찬 꼬예유 연구원 이거 버려주, 버려주게.
잠깐! 꼬에유 연구원이 아니라 꼬에유 박사님, 최고 박사님이라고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꼬예 뭐라는 거야? 꼬예유 최고 박사님 이거나 버려주시게. 자,
거, 바로 주시게?
두 개 넣고 엔더맨 손 넣고 발톱 넣고 심장 넣고.
아, 의지가 없어가지고.
좋아. 쏙쏙 들어갔고. 어, 안 들어갔네. 자, 넣고 넣고. 좋았어. 잘 딱, 딱 기다리세요. 다 만들었, 다 만드니, 다 만들었으니까. 예, 아시겠어요?
아, 그래. 빨리 해, 빨리. 아, 나 가야 되는데.
간다. 나와라! 뮤턴트 엔더맨. 오! 오, 대박! 오, 대박 진짜. 오! 오, 뮤턴트 엔더맨. 이봐요.
이봐요 꼬박사.
바빠요, 바빠요. 뭐 이번엔 뭐야 또 엔더맨이야?
이거 보고 말씀하세요. 보이세요? 뮤턴트 엔더맨?
야, 네. 미안한데 저 돼지거미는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요.
아니요?
저거 얼마나 힘들게 조합한 건 줄 알아?
모르겠고요. 일단 제 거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신지 모르겠지만 일단 자, 뮤턴트 엔더맨 부탁. 뮤턴트 어, 잘못 적었네 이름. 뮤턴트 엔더맨 부탁한다. 저 녀석 없애 없애버리는 거야 뮤턴트 엔더맨. 자, 가자 뮤턴트 엔더맨. 와!
뭐야, 뭐야?
우와! 우와! 뮤턴트 엔더맨 짱이다. 와! 우와! <laughs> 야, 뮤턴트 엔더맨 짱이다 너. 우와! 옷 벗어. 주고 가. 아, 앞으로 내가 어, 이 박, 최고 박사구만 이제. 아, 다음엔 더 강한 모습으로 달려오라고 알겠어요? 예? 아, 아, 수고했어 뮤턴트 엔더맨. 넌 정말 짱이야 뮤턴트 엔더맨. 쓰담쓰담. 헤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